자, 오늘 멀리 지금 서울까지 가시는 우리 행복팡팡 가수님 점심으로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간단하게 드신, 아 뜨거워라. 자, 이게 뭘까요? 자, 이게 찰밥에다가, 아 뜨거워서 찰밥에다가 자, 우리 김가루를 섞어 가지고 참기름 한 방울 넣어 가지고 주먹밥을 만들어서 도시락을 해줄 겁니다. 자, 이게 찰밥입니다. 요즘 고속도로 코로나 때문에 자, 들어가기 힘들죠. 그러니까 간단하게 도시락 싸가지고 맛있는 김치랑 가시면서 자, 드세요. 김밥을 제가 주먹밥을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가다 한 입씩 서방님이랑. 자, 이거는 거제도 맛난 요리에 오십 년에 소뚜껑 운전수, 운전수가 만드는 간단한 점심 주먹밥입니다. 김가루에 소금이 이렇게 조금씩 들어있기 때문에 별도의 양념은 하지 않았어요. 자, 이 콩은 동네 밭에서 동네 어머님이 이렇게 따다 주신 겁니다. 밥할 때 하나씩 이렇게 넣어 가지고 먹으면 건강한 밥이 됩니다. 자, 우리 식당에서도 음식은 맛있는 거 사드시는 것도 좋은데 집에서 하는 집밥 최고입니다. 그리고 건강한 음식으로 건강하게 오래오래 삽시다. 그리고 행복팡팡 가수님 대박나세요.